우리는 열린 마음으로 깨달은 스승에게 다가가서 왜 우리가 욕망과 두려움에 속박되어 있는지 묻는다. 그는 대답하기를, 그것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올바르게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한다. 즉 우리는 우리 자신이 아닌 것을 우리 자신으로 여기고 있다는 것이다. 우리는 자기 자신을 올바르게 아는 것이 세상 모든 일에 있어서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모르고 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올바로 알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다. 우리는 지식이 큰 가치가 있다고 믿으면서 우리가 삶에서 마주칠 수도 있을 모든 것에 대한 진상을 알고 싶어 한다. 우리는 심지어 이러한 지식 추구에 열광하여 지식의 습득이 모두에게 강제되기를 바라기도 한다. 그런데 이런 지식은 모두 세계에 관한 것이지 우리 자신에 관한 것이 아니다. 여러 세기 동안 어느 한 나라거나 집단은 방대한 양의 지식을 축적하지 않은 경우가 없다. 심지어 철학이니 형이상학이니 하는 당당한 이름을 내건 것도 있다. 그런데 만약 이런 모든 것이 지식이라면 이러한 지식 더미의 축적과 함께 인간의 행복도 꾸준히 향상되었어야 마땅할 것이다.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다. 지식의 증가로 인해 우리는 자연의 맹목적인 힘을 더욱 잘 지배하게 되었고 이것은 모두 바람직한 일이라고 주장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 왜냐하면 이러한 지배는 얄궂은 운명에 의해 얼마 안 되는 사람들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말았으며 이런 지배를 더 잘하게 될수록 대중은 타락과 절망 속으로 더 깊이 가라앉기 때문이다. 사실 과학은 이제 인류의 삶 자체가 심각하게 위협받는 그런 상태로 세계를 이끌어가고 있다. 이건 아니다. 이 모든 지식이 바람직했다고 주장하는 것은 순전히 사악한 태도이며 순수하고 오염되지 않은 행복을 열망하는 사람에게는 무가치한 것이다. 최소한의 행복은 이런 종류의 지식을 통해서는 얻어질 수 없지 않은가 하고 우리는 의심할 수 있을 것이다. 아루나찰나의 마하리쉬는 이러한 모든 지식은 무지라고 표현했다. 깨달은 스승은 외부 세계에 대한 물음은 무지 외에는 어디에도 도달하지 못한다고 대답했다. 그는 말했다. 어떤 사람이 자기 자신에 대한 진리는 알고 싶어하지 않으면서 자기 자신 아닌 어떤 것을 알려고 할 때 그가 얻는 지식은 올바른 지식일 수 없다고. 깨달은 스승이 제시하는 것은 어떤 것의 실상을 알고자 하는 사람은 먼저 그 자신을 올바르게 알아야 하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자기 자신을 모르는 사람은 처음부터 오류를 가지고 시작하며 그것이 자신의 탐구에 의해 얻는 모든 지식을 가짜로 만든다는 것이다. 자기를 아는 사람은 이러한 오류에서 벗어나 있고 따라서 그런 사람만이 세계나 세계 안에 있는 사물의 진리를 발견할 자격이 있다. 깨달은 스승은 우리에게 말한다.
우리가 진정한 자기에 대한 직접적인 체험을 성취할 때만 우리 자신을 이런 몸들과 동일시하는 것을 그만두게 될 것이며, 그럼으로써 그 몸들을 통해서 찾아온 모든 괴로움에서 일거에 벗어날 것이라고. 책으로 배운 철학자가 때로는 자신이 육체가 아니라고 느낄 수는 있겠지만 그와 같은 정도로 수월하게 자신이 마음이 아니라고 느낄 수는 없을 것이다. 그리고 이러한 이중의 무지는 자기에 대한 실제 체험에 의해서 참나를 알게 될 때에만 사라질 것이다.